한 커뮤니티 사이트에서 본 건데 한윤종 기자의 소신이라고 해가지고 본인이 언급된 거를 아세요?
저는 한 번도 본 적 없어요.
아, 그래요?
네.
지금도 채령이가 더 예쁘다고 생각하시는 건지.
제 눈에 <laughs> 그렇게 보여서 제목을 달았어요.
레이샤 한윤종 씨면 이거는 포털에는 안 올라간 거죠?
예, 포털에도 기사가 나갔는데, 예, 좀 수위를 조절해서, 예, 안 나와, 예, 엄청 퍼갔네.
올라가 있는 게 있는데 아까 그 사진 같은 경우에는 수위가 세가지고 본격적으로 하드를 한번 털어볼까요?
네, 알겠습니다.
2018년 7월부터 2019년 11월까지 너무 많아가지고 총 전부 몇 장이지? 1513장. 이런 사진들은 안 썼겠죠?
아유, 그쵸.
사진 고르는 기준이 어떻게 되시는지.
일단 아이돌은 예쁘게 나온 걸 아니면 뭐 좀 이렇게 섹시하거나, 더쇼는 이제 음악 방송인데 생방송 중에 저희는 이제 사진기자석이 따로 있어서,
아, 이런 거는 진짜로 어떻게 보면 B컷이라고 해야 되나요? 제대로 안 찍혀서 안 올리는 사진들.
그쵸. 예, 이런 거는 좀 잘 나온 사진들이고,
이건 KBS 출근길인 거죠?
예, 뮤직뱅크 출근길일 거예요.
아, 이거구나.
예.
와, 진짜 잘 나왔다. 얘네가 누구일까요?
<laughs> 이 친구 둘은,
<laughs> 김세정이고, 예,
얼굴은 알겠는데 얘네 셋이 무슨 활동을 했었을 때,
따로 했어요? 사진이 내려도 내려도 끝이 없어요. 사진 한 장당 지금 보니까 용량이 10메가 정도 되는데, 와, 이건 모모랜드 주의.
맞는 것 같아요.
이거 출근길에도 보면 막 그 연예인들, 예.
트와이스.
<laughs> 퍼포먼스 같은 거 되게 많이 하잖아요. 막 할로윈 때나 그럴 때, 그럴 때 뭐 특히 찾아가거나 뭐 그러시는 거예요?
예, 하는 경우가 있어요. 예전에 그 방탄소년단이 공항 출국할 때 무슨 퍼포먼스를 한다 그래.
네네. 아, 공항 출국할 때도 했었나요?
예.
그때 가셨나요?
네, 찾아보면은 있을 거예요.
뭐 사진 잘 찍는 노하우 같은 것도 있나요, 혹시?
저희끼리 뭐 그런 말 하고 그냥 발로 찍어도 잘 나오니까 <laughs> 잘 찍고 못 찍고 또 색감이 좀 중요한 것 같아요.
네네. 색감이.
예. 그리고 또 연예인은 보통 좀 이렇게 화사하고 밝게 나오면 예쁘잖아요, 더.
네네.
그래서 좀 저는 이렇게 약간, 예, 오버해서 찍는 편이에요.
네네. 조리개를 많이 열고.
좀 이렇게 밝기를.
뭐 기억에 남는 뭐 촬영 여기 보는 것 중에는 없나요?
뭐 이런 공항 취재가 좀 힘들어요.
네네.
공항 취재는 정식으로 뭐 이렇게 취재를 하는 게 아니고 팬하고 사진기자하고 섞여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보통의 저희가 가는 현장은 팬들이 출입을 못하는 대신에 공항은 이렇게 섞여서 찍기 때문에, 예, 좋은 사진을 좀 담기가 힘들 때가 많죠.
네네. 네네. 네. 팬들이랑 같이 섞여서 이렇게 촬영을 하게 되니까.
그리고 또 이제 경호원 분들도 연예인을 보호해야 되는 자기 임무가 있기 때문에 저희가 아무리 뭐 좀 비켜달라고 해도 비켜줄 수 없는 상황이고.
이거는 레드벨벳이라고 돼 있는 웬디이고, 아, 웬디래.
네. 슬기?
슬기인데?
네.
이거는 아이린도 옆에 같이 찍혔는데 약간 못 나왔는데도 불구하고 예쁘네요.
네. <laughs>
혹시 이렇게 있으면 그 팬들이랑도 자주 볼 거 아니에요? 그러면 사진 좀 달라고 하는 그런 팬이나 그런 사람 없나요?
아니, 요즘에는 팬들이 저희 사진 기자들보다 더 좋은 카메라를 갖고 다니는 분들도 많으셔서 또 잘 찍는 분들도 솔직히 저는 있는 것 같아요.
네네. 네네. 아, 더 사진 기자보다 더 잘 찍는, 네.
네, 왜냐하면은 저희는 일을 하는 거고 그분들은 정말 좋아서 찍는 거기 때문에, 예,
팬심으로 찍는 거니까.
정성이 아마 담겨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트와이스.
네, 이건 트와이스 쇼케이스.
이건 제 외장하드에 담아가도 될까요?
<laughs>
<laughs> 와, 이것도 1300개. 채영이만 집중적으로 찍으셨는데?
돌아가면서 찍는 거죠.
브레이브걸스. 이분들이 약간 운동돌, 예.
이분들이 오션월드에 뭐 광고 촬영 비슷한 게 있어갖고, 예, 갔었던 거예요.
워터파크 광고 촬영장이라서 그런지 의상이 아주 시원하네요.
예, 시원하죠. 여기 보면 방탄소년단이 있네요. 이때가 아마 무슨 퍼포먼스를, 아니, 이때 아마 여기 저 친구가 진인가?
공항이네요, 이것도. 이게 아까, 아,
맞나? 이날 아마 그 브이라이브 같은 데서 게임을 해서 퍼포먼스를 한다고 해서.
예. 실제로 본 연예인 중에서 제일 예뻤던 연예인이 누구 있었는지.
실제로 본 연예인 중에는 한지민이랑 손예진이 제일 예뻤던 것 같아요.
연예인 중에서는
남자는 정우성 배우가 인터뷰할 때 눈빛이 되게 남자가 봐도 되게 멋있었어요.
못생긴 표정을 지을 수가 없겠죠, 이분은?
네.
<laughs> 강하늘 씨도 미담 제조기로 유명하잖아요.
네.
미담 같은 거 혹시 있었나요, 촬영할 때?
근데 되게 착하고 유쾌하고 이렇게 해달라는 대로 다 해주더라고요. 한쪽 눈 감아주세요라든가 뭐 이렇게 뭐 할 때 뭐 다 해주더라고요.
아,
자기가 이미지 뭐 그런 거 신경 안 쓰고 강한 눈빛으로 이렇게 좀 거울 이렇게 째려봐 달라고 막 그랬더니 확실히 배우는 좀 다른 것 같아요.
음, 음,
결혼식 기자회견도 많이 갔었는데 황정음도 예뻤었고,
네. 결혼식 전에 결혼식 날, 아,
결혼식 당일날 기자회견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결혼식이 오후 2시면 11시쯤 기자들이랑 이제 기자회견하고, 바로 이제 식하고, 그리고 지금 하드에 있는 사진 중에는 여기 주상욱이랑 차예련도 결혼식 기자회견이 있었고요.
네네. 아, 그러고 바로 당일에 식을, 이것도 당일날 이거 찍고 바로 결혼식을 올리는 거죠?
예, 예, 그렇죠. 예. 그리고 수지, 이때 기억나는 게 거의 화장을 안 하고 나와갖고,
와, 이게 그 원본 사진인 거죠?
예.
와, 대박이다.
이게 되게 시간대가 아침이었을 거예요, 좀.
헐리우드 배우 사진 같아요, 진짜. 아까 플래시 터진 사진.
그러니까 수지도 그냥 발로 찍어도 예쁘게 나오는 배우.
아무튼 이렇게 세계일보 기자의 하드를 털어봤는데요. 보고 싶었던 사진이 있었는데, 폴더에 있었는데 못 봤다 하시는 분들은 댓글로 남겨주시거나 반응이 좋으면 다음에 또 이런 컨텐츠로 찾아뵐 수 있지 않을까 싶네요. 이상 세계일보 이우주 기자였고요. 한윤종 기자였습니다. <laughs> 안녕.